이걸 몰라서 못 하시는 분들은 정말 기쁜 마음으로 다 도와드리는데 알면서
음.
어, 맞아.
괴롭히려고 해야 된다 했나?
음.
그런 분들이 힘든 것 같아요.
불만 딱 시작이 최혜영 승무원한테 머리를 맞았습니다. 이렇게 쓰신 거예요.
승무원이 자기를 개 쳐다보시 봤다.
아, 울 뻔했어요.
음.
눈물이 내가 날 것 같은 거. 근데 울면 안 되잖아요, 제가.
음. 진상.
진짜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승객 에피소드.
음, 이거는 진짜 소개팅에서도 많이 물어보시죠.
아.
근데
<laughs>
가벼운 진상부터.
진짜 가벼운, 어떻게 단계를 밟아볼까요? <laughs> 일 단계부터? 가벼운 진상.
캐리어 노룩패스. <laughs> 한 번은 이제 정장 입으신 회사원 남자분이 제가 앞에서 인사하고 있는데 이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네 손님 하니까
아.
이러고 앉으시는 거예요.
어, 나 지금 현실 표정 났어. <laughs>
그래서 그때는 막내 때여서 이제 열심히 도와드렸죠. 근데 매니저님이 보시더니 그런 걸 도와주면 어떡하냐고 손님한테 같이 올려달라고 이렇게 말씀하라고.
왜냐면 캐리어를 저희가 넣어드리는 거는 의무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그걸 통해서 만약에 승무원이 다치면 안전에 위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캐리어잖아요.
음. 음.
그리고 carry-on item이기 때문에 끌고 들어올 수 있는 것만 가지고 오셔야 되거든요. 본인이 케어할 수 있는 것만. 그래서 못, 못 넣으실 것 같으면 저희는 붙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붙이셔야죠. 음. 맞아.
만약에 못 드실 거면 그건 갖고 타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응, 응.
이거는 그냥 되게 항상 있는 일인데 밥 초이스가 없어질 때 꼭 진상을 피우시는 소-, 승객들이 있어요.
아,
어. 무슨 레스토랑도 아니고 하늘에 위에 우리가 어디서 얻어오냐고, 어, 누구 데려와, 누구 데려와, 다 불러와 막 이러시는 분도 있고.
음, 맞아, 맞아.
음, 음.
근데 기내식 같은 문제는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는 컴플레인을 받아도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왜냐면 저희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음, 어.
이 식사가 한정적으로 실리는 거기 때문에 뭐 거기서 나는 컴플레인은 그게 적용이 안 돼서 그래도 조금 나름 케어하기가 좀 쉬웠고, 그리고 가끔 그런 분들도 계세요. 이 비행기에 몇 명이 탔고, 이 비행기가 비즈니스는 몇 석이고 뭐 이코노미 몇 석이고, 이 비행기가 여기 회사에 몇 개가 있고 그거 좀 알아와 달라, 이런 분들도 계시고, 지금 뭐 어디를 지나가고 있냐, 아, 뭐 그런.
어. 어, 맞아. 그런 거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무슬림 문화는 몇 시 되면 뭐, 뭐 기도해야 되고 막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은 기도하는 그 위치를 봐달라. 내가 어느 방향으로 해야 되는지.
우와, 우와.
이, 이 문에도 기도를 하고 있고 저 문에도 기도를 하고 있고 막.
어, 신기하다.
그러니까 규정상, 규정상 의자나 이런 데서는 할 수 없고 그런
음.
음.
정해진 곳에서 따로 해야 되기 때문에 막.
아, 신기하다.
약간 일본 분들은 진짜 말이 없으시고 부탁할 때도 되게 조심스럽게 부탁하시고, 근데 되게 무서워요, 그런 분들이.
어, 조용, 조용.
어, 맞아.
앞에서는 내색을 안
<laughs>
네, 뒤에서.
하는데 이제 뒤에서.
그래서 일본 비행은 조심하라고, 편하지만 조심해야 되는
맞아.
음.
비행.
그리고 중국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마음이 편해요. 이제 중국 비행은 <laughs> 그냥 진짜 노동하러 가는 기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들도 되게 그냥 쿨하고 뭐 잘못해도 그냥 아 웃고 웃고 말고, 어 그냥 되게 마음 편해요.
네. 근데 진짜 쿨해요. 응. 진짜 쿨해.
중국 분들 오히려 되게.
저는 중국 비행할 때 제일 많이 들은 말이 来来 빨리빨리 来来.
어. 음. 제가 많이 하는 말 没有没有.
안 돼, 안 돼. 아, 안
맞아,
아, 없어,
돼.
얘기가 진짜 많이.
없어, 없어.
없다, 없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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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저희 남미 같은 데 가면은 남미 사람들의 성향이 엄청 막 시끄럽고 막 밝고 막 outgoing하고 막 그렇거든요.
어,
그래서 막 열 몇 시간 가는데 진짜 막 파티가 파티가 그런 파티가 없어.
와.
오.
<laughs> 승무원 입장에서는 우리도 재밌는데 열네 시간을 가야 되니까 이게
네, 난감하죠.
음.
너무 시끄럽고 너무 힘들고 이럴 때도 있어요.
음. 가끔 이렇게 갤리에 찾아오시는 분들 보면은 얘기를 나누다 보면 저희는 딱 이렇게 끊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얘기를 하다 보면 그거를 계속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처음에는 괜찮아요. 되게 시- 지루하기도 하고 뭐 손님이랑 얘기하는 거 좋으니까. 근데 너무너무 이렇게 오랫동안 진짜 나도 좀 쉬, 쉬고 싶은데 이렇게 그러면 이제 그거 진상이라기보단 조금 힘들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음.
그런 거는.
그리고 인도 쪽 이제 승객분들은 서비스에 대한 기대치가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컴플레인을 엄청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비행이 조금 힘, 많이 힘들다고 악명 있는 비행이기도 해요.
저희는 인도 분들 타시면 좀 그런 건 없고 약간 너무 느리셔가지고 되게 느리시지 않으세요?
음.
진짜 이게 너무 깜짝 놀란 게 진짜 들어올 때도 느르느르 들어오시고 커피 이제 커피 서비스를 할 때 트레이를 이렇게 내밀면 진짜 컵을 <laughs> 빨리 딱 내려놓고 따서 주면은 이것도 아 근데 이번엔 설탕을 까먹은 거예요.
세상 느려. 보딩 언제 끝나? 막.
설탕. <laughs> 어 이게 진짜 특징이 되게 딱 있으시더라고요.
아, 어. 되게 맞아, 맞아. 음.
저는 항상 이게 웃겼던 게 일본으로 비행을 가잖아요. 그러면 한국 승객이랑 일본 승객을 구분하는 방법이 있어요. 딱 랜딩하고 비행기 멈추자마자 일어나는 사람은 다 한국 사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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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앉아있는 사람 다 일본 사람.
세상, 세상 성격 급한 사람?
진짜 진짜 실망시키지 않으시죠?
진짜요. 어.
네, 그런 사람들도 많았던 것
저는 좀 기억에 남는 손님이 약간 울먹울먹이면서 비행기를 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쭤봤는데 그때 그분이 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고 했, 돌아가셔서 급하게 가는 길이다 이러, 이렇게 하셨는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같아요. 음,
어, 맞아요.
거예요. 내가 막 눈물, 눈물이 내가 날 것 같은 거. 근데 울면 안 되잖아요, 제가.
음,
그래서 어떻게 하지? 그래서 계속 손을 잡아드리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 비행기에 즐겁게 가시는 분도 당연히 많지만 조금 그런 일이 있어서 가시는 분 되게 많은데 그런 손님들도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한 번은 이제 엄청 지연이 돼서 밥 먹을 시간도 없이 그냥 계속 비행을 했는데 마지막 편에 너무 서러운 거예요, 진짜.
음, 그럴 때 뭔지 알아.
어, 너무 서러워가지고 이제 마지막
와.
밥을 못 먹어서.
<laughs> 너무 서러워서 이제 손님들 하기할 때 인사하면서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아주머니가 손을 딱 잡아주시더니 아이고 너무 힘들어 보인다면서 밥은 먹었냐고 막 그러시는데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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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밥 먹었냐, 애 우르르.
어, 진짜 심장이 찌릿찌릿하면서 음, 진짜 울 뻔했어.
진짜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최고예요. 그러니까 말 한마디. 그냥 진짜, 아유, 고생 너무, 너무 고생하네요.
음, 음,
그러면서 그럴 때 진짜 눈물 쏟아져서.
음.
진짜 그때 울 뻔했어요.
음. 아, 진짜 이거, 이거 팁 하나 있어요. 어떤 손님 간혹 타시자마자 칭송을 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음.
아직 서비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음.
어, 어,
그러면 신경 쓰이잖아요, 그 손님이. 그러니까 그 사람들 잘해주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그냥 내리는 분도 있고.
일부러
네, 왜냐면 그 카드 하나로 불만이 될 수도 있고 칭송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저도 한 번 이런 적 있어요. 밤비행이었는데 그때 이제 밤비행이면 불을 다 끄고 앞쪽 갤리랑 뒤쪽 갤리만 불을 켜놓는단 말이에요. 그러, 그러다가 이제 기장님께서 화장실을 가신다고 콜을 했어요. 그럼 저희는 손님들이 못 보게 커튼으로 이렇게 딱 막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막고 있었는데 어떤 손님이 이렇게 삐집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손님한테 어, 손님 저희 죄송한데 조금 이따 사용해 주시라고 말씀드리고 그 손님이 불만을 쓴 거예요.
음. 음.
불만 딱 시작이 최혜영 승무원한테 머리를 맞았습니다. 이렇게 쓰신 거예요. <laughs> 제가 때렸다는 식으로 쓴 거예요. 그 사람은 무슨 뭐 교육 다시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뭐, 뭐 서비스를 왜 그딴 식으로 하냐고 막 이렇게
어머머머머머. 아.
되게 막, 어,
편지를 막 너무 정성스럽게 이만큼 쓰신 거예요. 그래서 충격적이었어요.
어, 진짜 충격적이다.
때렸으면 안 억울하지.
그니까. 근데 그 항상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은데 너무 바쁘면 이게 별로 진상이 아닌데도 <laughs> 진상처럼 그냥 내 마음속에 <laughs> 어, 뭐가 뭐가 있습니다. 근데 그건 없나요? 그러면 이제 뒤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럴 때 내 마음속에서 <laughs> 그분은 잘못은 없어요. 당연한 권리인데 그냥 아, 아쉽다. 여기 있는 거 중에 드셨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거. 그 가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와이프가 비즈니스 앉고 남편이 이제 이코노미 앉았는데
아,
업그레이드 시켜라.
자기가 자고 일어나서 남편이랑 바꿔서 남편이 거기서 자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것 좀 원래는 안 되는데 어떻게 못 하는 거예요, 그거를.
어, 제지할 수가 없죠.
어, 원래는 안 된다고 말씀은 드리지만 그러신 분들도 많아요.
한 번 그런 적은 있었어요. 제 선배가 겪었던 얘기인데 기내에서 바퀴벌레가 나왔었대요. 이게 집 바퀴벌레가 아니고 동남아에서 날아다니는 이따만한 바퀴벌레가 이제 기내에서 딱 발견이 됐는데 어떤 그 직장인 아저씨 분께서 선배한테 잡으라고 시킨 거예요.
어,
그래서 또 선배는 이제 듀티를 받았으니까 잡아야지.
어, 어떡해.
그래서 그 세이프티 카드를 이제 열심히 막 잡고 있었는데 놓쳤어요.
세이프티 카드. 아, 소름 돋아.
<laughs> 놓쳤어요, 이거를. 근데 그 아저씨분이 화를 내시면서 지금 이 상황이면 대한항공 아시아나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아냐고.
어.
네가 그런 식으로 대처하니까 여기서밖에 일 못하는 거라고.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웬일이네, 웬일이네, 진짜.
그래서 선배가 저 너무 화가 나는데 한마디도 할 수가 없잖아요, 그 앞에서. 그래서 그냥 죄송합니다 하고 끝났던 사건인데 이게
저희가 규정하는, 그러니까 약간, 저희가 약간 말하는 진상은 자기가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요구하는 건 진상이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그거 이외의 것을 바라시거나 아니면은 감정적으로 너무 비하를 하던지 아니면 무시를 하던지 반말을 하거나 약간 이러시는 분이 조금 저희 입장에선 진상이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진상이신 분들도 뭐 꽤 있긴 하지만 좋으신 분들도 훨씬 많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렇게 막 나쁜 사람들이 많이 있진 않더라고요, 생각보다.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마세요.